자극적인 걸 되게 좋아해요. 뭐 보는 것도 좋아하고. 예, 뭐, 하, 뭘, 뭘 하는데요?
하는 것도 좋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옷통을 벗고 계십니까?
아, 근데 저 너무 추워요. 아, 이렇게 따뜻하게 입고 계시네요.
<laughs> 야, 하나 껴입으세요.
아, 감사.
<laughs>
아, 따뜻하다. 님이 좀 추워 보이는데 이제.
아니요, 저 되게 따뜻합니다.
아, 히트텍 입으셨구나.
네, 히트텍이라서 따뜻해요. 히트텍은 역시 유니클로.
아, 러 네, 유니클로.
<laughs> 네.
입은 것 같지 않은 편안함.
<laughs> 어디 가실래요?
약간 이, 이렇게 입고 계신 거 보니까 비켄디 전문가신 것 같은데.
아, 비켄디 잘합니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은 오더 따르겠습니다.
네. 콜마인, 콜마인 어떠, 어떠세요?
가봅시다.
아, 여기가 진짜 파밍 끝판왕이거든요?
저, 저 한번 가봤거든요. 거짓말 치지 마세요. 안 속습니다.
아, 그러니까요. 나 좋다고 얘기한 적 없습니다.
네.
<laughs> 아, 안 나오는 걸로 끝판왕이라고요.
아.
<laughs>
아, 혹시 닉네임 뜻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저요. 닉네임 별뜻 없어요.
네, 피씨방에.
그냥 막 지은 거예요. 엔, 엔네메, 저, 엔네메 막 이런 식으로. 몰라요.
엔네메?
네, 엔네메.
말이 되네요. 말이 되네.
<laughs> 님은 아이디가 뭔데요, 뜻이? 그, 글로서리 스토어?
네, 식료품이란 뜻입니다.
왜 그렇게 지으셨는데요? 사장님이세요? <laughs>
막, 막 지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. 저도 막 지었습니다.
보통 지을 때 뭔가 딱 보고서 딱 짓지 않나요? 식료, 창문을 열었는데 식료품점이 앞에 보였던 거 아니에요, 혹시?
와, 네.
<laughs> 네.
아니야, 제 닉네임의 의미는 의미가 없다는 거에 의미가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저랑 똑같네요, 그러면.
아무 의미 없는 게 닉네임의 의미.
아, 그러시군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통했네, 통했어. 씨유에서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 뭔가요?
아, 저 씨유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불닭볶음면.
저는 식료품 점사예요. 약간 자극적인 거 좋아하시는구나.
어, 자극적, 자극적인 걸 되게 좋아해요. 뭐, 보는 것도 좋아하고. 예, 뭐, 하, 뭘, 뭘 하는데요?
하는 것도 좋죠.
<laughs> 아, 그러니까, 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배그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제일 자극적이잖아요.
네. 아, 자극적이죠.
예. 콜마인에 한 팀 먼저 내린 거
뭐야, 콜마이 많이 오는데? <laughs> 조졌는데, 우리?
소리네. 여기 집이나 텁시다. 어, 여기 집에도 있어.
아, 그래.
집에도 있어.
아, 거기도 있어, 거기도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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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집에 있어.
있어, 있어, 있어. 일단 노란핑 가자, 일단 노란핑.
아, 오케이.
콜마인 갔어요.
갔다가 마운트 크라직? 발음하기도 어렵다 여기.
아.
마운트 크레 크라즈나.
어, 발음 좋으신데?
아, 러시아 분한테 배웠습니다.
아, 저 그래요?
살짝 무서워요.
아, 괜찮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저 비켄디 전문 생존자가 있으니까. 베어그릴스 아세요?
알죠, 알죠.
아, 저 베어그릴스님이랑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요.
아, 아직 본인이 베어그릴스라는 줄.
아, 본인이 베어그릴스는 아니고요.
아, 정직하시네.
후계자죠, 후계자, 후계자.
약간 신뢰감이 오히려 듭니다.
아, 그렇죠. 들죠? 제가 베어그릴스라 그러면 안 믿을 거잖아요.
베어그릴스, 베어그릴스라 예, 그니까.
그러니까요.
그거 아세요?
<laughs> 뭐야?
베어그릴스 러시아 사람인 거?
그러니까 러시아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요.
같이 그 뭐야 오줌도 마셨나요? 아, 아니 사적인 건데 물어봤어요.
아, 아유, 뭐 사적인 것까지야.
죄송합니다.
저 북극의 눈물 아세요?
알죠, 알죠. 제가 좀 많이 흘려봤거든요.
어, 아, 북극의 눈물. <laughs>
그 눈물 제가, 제가 좀 흘려봤습니다. 수선, 소염기, 뭐 치크 패드 필요한 거 말만 하세요.
어, 괜찮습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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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어요. 수손.
제 호의를 거절하셨다니.
<laughs> 호의가 계속되면은 둘리가 되는 건 아시죠?
언젠가 큰 호환이 돼서 안
<laughs> 한번 호의 해보시겠어요?
호의?
둘리는 초능력 내 친구.
귀여운 내 친구 삐까삐까.
귀여운 내 친구요? 초능력 내 친구 아니에요?
초능력 내 친구.
여기 석궁 있는데
뭔가 아, 아 네네 확인.
안 드세요? 네, 일단 들고 다니세요. 뭐 없으니까.
화살통 보면 주워주세요.
아, 당연하죠.
끝까지 쓸 거니까.
아, 진짜요? 그럼 나도 써야 될 것 같잖아요.
제가 저한테 선, 준 선물인데 왜 님이 써요? 줬다, 줬다 뺄게요.
아니, 저, 나, 나도 석궁, 아니, 나도 석궁 나오면, 석궁 나오면 저도 써야 될 것 같잖아요. <laughs>
내가 애답 선물해줄게.
아, 진짜요? 오케이. 발소리, 발소리, 발소리.
키가 크네.
온다, 온다, 온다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다. 저, 저기, 백칠십오, 백칠십오. 담벼락 뒤쪽에. 요쪽 담벼락에 있거든요? 저 있는데? 바로 이쪽에 있다. 나이스! 아,
선생님 저한테 카고, 카고팔 선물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카우파레 있잖아요, 여기.
네네. 아 오케이. 선물 잘 받았습니다.
석궁을 버리시다니.
아이, 아 선생님 방금 카고 선물해 주셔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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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선물해서 그런 거요? 아,
예.
알겠어요.
솔직히.
어, 이거 화살통 나왔는데 다시 마음을 바꿀 생각 없어요?
아. 아.
<laughs> 제 화살통이 나왔는데 여기에? <laughs> 고민을 좀 해보시죠.
선생님. 선생님.
아, 배열 어떤 거 쓰죠, 배열?
선생님. 삼 배 쓰고 있어. 삼 배밖에 없어.
아, 삼 배어요?
삼 배 드릴까요, 쌤?
아니요, 팔 배열이에요.
아, 팔 배 나이스.
<laughs>
아, 삼 배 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안 들려요.
아, 아, 삼 배.
아, 안 들려요.
아, 삼 배.
안 들려요.
아, 삼
아, 전혀.
아.
뭐라고, 뭐라고요?
어허.
이거 애답 소리 아니에요, 이거?
네. 이거.
아까 애답 소, 선물해 주신다 했죠? 지금 기회입니다.
예, 예, 이거, 이겁니다, 이겁니다.
<laughs> 아, 이거군요.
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.
아,
이해답이에요, 이해답.
어, 미래를 보시는군요.
어, 백십에 한 명 뛰고.
백시?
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오다 주고, 오다 주고.
아, 뭐라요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보이지, 보이지. 근데 맞췄어. 카고 한.
두 대 기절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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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쏘자.
두 명이 탔어. 두 명, 두 명. 갑시다. 아직 애답 살아있다. 어, 나온다, 나온다. 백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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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십.
개피. 두 발. 나무 뒤에.
하나 기절. 또 또야, 도로, 도로, 도로.
나이스 기절.
두 대, 세, 세 대 기절, 컷.
이거 애답 있는지 보자. 애답 있는지 보자.
아, 얘네 애답 있을 것 같은데?
대탄이 없니?
애답 있어요, 애답 있어요.
나이스.
진짜 미래를 보실 줄 아시는군요.
네네.
우리가 그럼 치킨을 먹을 수 있을까요, 없을까요?
아, 당연. 삐빅 삐빅 삐빅.
<laughs>
에러 에러.
에러, 에러, 에러.
삐빅
그거, 그건 몰라요?
에이알 대탄이 없음. 삐빅 삐빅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에이알 대탄 제가 주면은 먹을 수 있어요?
있음 있음.
아, 있음, 있음. 오케이, 그거 내가 줄게요. 데퀵, 데퀵, 데퀵.
조건님 조건님.
아, 무조건 드, 드릴게요, 드릴게요. 오케이. 버, 버림, 버림.
킥 킥드로우 버거.
오케이, 오케이. 오더를 제가 해야지 치킨을 먹는 건가요?
나 오더 못 내려. 삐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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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빅.
<laughs> 아까 제가 콜마인 가자 그랬죠?
아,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큰 그림이라.
콜마, 콜마인 떨어졌잖아. 미쳤다, 진짜. 어, 자리 좋다. 걸쳐, 걸쳐.
있겠네 있겠네. 어떡하지 그럼?
왼쪽으로 가면은 쟤네들한테 맞거든요? 자기장을 좀 맞아서 올라갈까? 얘 파쿠라는 데 있네, 이쪽에.
네.
안 되나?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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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연막 연막 펴.
여기서 엎드려서 약 좀 먹고. 이 위에 창문 조심해야 돼요, 근데, 오른쪽.
예. 아니 저 파란색 창고 뒤로 붙는 게 어때?
어, 그래, 어, 그래도 될 것 같고요. 여기 앞에까지 되겠다, 여기까지 되겠다, 여기까지. 마무리, 마무리.
집 안에도 있다. 여기 집 안에 있다. 나이스. 그럼 여기 집 안에
아, 집안에. 이게 내가 이거 올라갈게요, 파쿠르에서. 봐주세요.
기다려봐 기다려봐. 수류탄 한번 가.
왼쪽 봐주세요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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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있어요.
나 여기 왼쪽 갖고 올게요.
예. 위에 있어요.
왼쪽에 여기 문 있거든? 내 왼쪽.
위에 있어요, 위에.
내가 한번 쳐볼까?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한 명은 안 보여요. 기절인데?
왼쪽에서 안 보여.
일단 천천히 해요. 내가 얘네 살릴 때 잡아도 되니까.
예.
기절이거든요.
안에 아무것도 안 보여.
내가 일단 연막을 깔아볼까, 연막?
자기장 어디로 잡혀? 아 근데 내가 지금 자기장 딱 중앙이거든?
그러면은 님이 그 구상 메타 하시고 제가 어그로 끌게요, 어그로. 못 먹게.
아 오른쪽에 있다. 오른쪽에 오른쪽.
아, 이쪽에 있었네. 오른쪽, 오른쪽. 나이스!
나이스.
좋았다.
안 나이스.
아, 나이스. 아, 잘하시네. 저 사실 유튜버였습니다, 유튜버.
나이스. 아이, 아이 구독과 좋아요 가겠습니다.
아, 네. 유튜브 안내 메시지 아세요?
안내 메시지. 아, 압니다, 압니다. 저 좋아합니다.
누군데요? <laughs>
구독자, 저 구독자예요, 구독자.
나중에 편집돼서 올라올 수도 있는데 상관없나요? 편집해줘도?
네네, 좋아요, 좋아요.
아, 좋아요. 오케이.
엄마 나 티비 납니다. 는.